Alright everyone, I am Helen. 시누이입니다. 정말 오래간만이에요. 아, 옆에 카일리가 없으니까 뭔가 좀 이상하죠? 코로나 기간 동안에 우리 카일리하고 저하고 뭔가를 해야겠지 않나 싶어서 시간도 있고 하니까 동영상을 많이 만들었었는데 많은 분들께서 감사하게 격려해 주셔서 정말 저희가 너무 기뻤어요. 너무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그러니까 카일리는 카일리 나름대로 바쁘고 저는 저 나름대로 바쁘고 지금도 카일리는 지금 회사에서 일하고 있는 중이에요. 코로나가 많이 풀려지면서 카일리는 또 직장 생활을 나갔어야 됐고 저 또한 많이 바빴어요. 오해하지 마세요. 저와 카일리가 뭐 싸우거나 다투거나 그런 일은 없었고요. 10월 달에 카일리 생일 때도 제가 저녁 만들어서 초대해서 같이 밥도 먹었고요. 얼마 전에도 또 같이 만나서 밥 먹었고요. 아직도 서로 연락하면서 사이좋게 잘 지내요. 저희는 싸우지는 않았어요. <laughs> 여러분께 정보도 많이 알려주고 싶어서 여러 번 유튜브 생각을 했었다가도 또 시간이 힘드니까 또 못하고 하다가 이번에 제가 또 너무 좋은 거를 발견했잖아요. <laughs> 그래서 알려드리고 싶어서 왔는데 오늘은 여러분께서 저희 올케가 되셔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럼 보여줄게. 우리 주부들에게 희소식. 짜잔! 바로 이게 행주인데요. 제가 행주를 아마존에서 구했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여지껏 사용했던 것보다 뭔가가 달라요. 이것도 마이크로파이버인데 이 안에는 행주가 10개가 들어가 있어요. 행주예요, 행주. <laughs> 카일리가 옆에 있었으면 언니 뭐 행주가 이렇게 대단해? 그랬을 텐데. <laughs> 다 들려요. 옆에 없어도. <laughs> 자, 이런 색깔이 블루가 있고 그린이 있고 그리고 핑크가 있는데요. 자세히 보시면 이런 패턴이 이제 좀 보여요. 열어보면 사이즈는 이렇게 정확하게 말하면은 15.7 by 11.8. 이게 뭐 이렇게 좋냐, 왜 그러냐, 예전에 썼던 마이크로파이버하고 뭐가 다르냐, 행주하면 뭐 다 똑같을 텐데 하시겠지만 제가 이걸 사용을 해봤, 선전을 보고 이제 구매를 해서 사용을 해봤는데요. 너무 편한 거예요. 설거지하고 나서 그 주위에 물들이 막 있잖아요. 이걸로 한번 싹 하면은 깨끗이 닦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화장실에 정말 대단한 거는 화장실에 그 싱크들 있죠. 거기에 다 물때들이 있잖아요. 그 물때를 요걸로 한번 싹 닦잖아요. 그러면 거기가 반짝반짝 되는 거예요. 무슨 약을 뿌릴 필요도 없고 그냥 그 위에 몇 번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은 글쎄 그 손잡이 있는데 물때들이 깨끗이 없어지고 반짝반짝 하는 거예요. 너무 편하잖아요.
화장실에 그 거울 앞에서 이렇게 양치하다 보면은 거기 막 <laughs> 이렇게 튕겨서 거울이 하얗게 되고 막 물 튕기고 지저분하잖아요. 근데 이걸로 여러 번 막 문질렀더니 진짜 거기도 깨끗해지는 거예요. 윈덱스 뭐 이렇게 스프레이도 안 해요. 그냥 요것만 했는데 거기가 깨끗해지는 거예요. 거울 닦을 때 윈덱스 저 이제 안 하고요. 이거 물 조금, 물 조금 하고 그냥 이렇게 했더니 깨끗이 닦아지는 거예요. 행주에 물을 너무 많이 묻히고 이렇게 닦잖아요. 그러면은 좀 물자국이 나잖아요. 근데 괜찮아요. 조금 지나다 보니까 그 물자국도 싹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행주에 물을 묻히고 닦으셔도 되고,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안 하고도 한 적이 있고, 너무너무 간편한 거예요. 그 먼지 있잖아요. 창문에 근처에 먼지 많을 때 요걸로 한번 싹 하니까 싹 없어지고, 그 부엌의 카운터 항상 더럽잖아요. 부엌의 카운터를 한번 싹 닦았더니 진짜 반질반질하고, 일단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거는 케미컬 하나도 사용하지 않아도 되니까 편한 거예요. 뭐 특별히 뭘 뿌리지 않고 그냥 이걸로만 해도 너무 깨끗이 닦아지니까 너무 편한 거예요. 편하죠? 이걸 사용한 이후로 저희 집에 먼지가 거의 없어졌어요. 제 아는 분한테 이거에 대해서 알려줬더니 한번 써보고 싶다 해서 제가 드렸거든요. 그랬더니 어느 날 그분께서 우리 집 와봐, 우리 집 부엌이 모델 홈 같아. 얼마나 깨끗한지 몰라 막 그러시는 거예요. 그리고 제 아는 언니 집에 가봤더니 밥통, 뭐 토스터, 에어프라이어 그 위에 뭐 이렇게 헝겊을 다 덮어놨어요. 그래서 어머 언니 이거를 이렇게 할 필요 없어. 이제 요거 하나 가지고 그냥 아침에 한번 싹 이렇게 해봐. 그냥 닦으니까 진짜 그 위에 먼지 묻었던 것들이 그냥 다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언니는 먼지가 가라앉는 게 싫어서 이렇게 헝겊으로 덮어놨는데 이제 그럴 필요가 없는 거야. 아침에 일어나서 그냥 싹 한번 하면은 먼지가 다 없어져요. 와, 이거 진짜 무슨 매직 같은 거예요. 너무 편하다 해서 이걸로 쓰기 시작했는데 이 행주 사이즈도 제 마음에 참 들어요. 제 손에 딱 잘 맞고요. 옛날에 사용했던 그 행주도 그것도 마이크로파이버였는데 좀 두툼했고 좀 컸어요. 그리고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것이 흡수력이 정말 더 훨씬 좋아요. 훨씬 더 잘 닦이고. 아마존에 가니까 가격도 또 내려갔어요. 제가 처음에 구입했을 때는 10개에 12.99, 12불 99전. 근데 요즘은 세일해서 10개에 10.99, 10불 99전 그렇게 해서 팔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 구입하시면 우리 주부들한테 정말 편할 것 같아요. 우리 주부들은 정말 바쁘잖아요. 이거 하면 시간도 절약해야 되고 금방막 빨빨 끝나야 편하잖아요. 피아노 위에도 저는 이걸로 싹 닦으면 정말 편하고요. 테레비, TV TV 위에도 그냥 싹싹싹 다 없어. 먼지가 하나도 안 묻어요. 그리고 kitchen cabinet. 밥 먹고 나면은 거의 kitchen이 막 뭐가 항상 묻어있어요. 근데 이거 물 좀 묻혀서 싹싹싹 하면은 힘도 뭐 그렇게 많이 안 가고 하여튼 반짝반짝 거려요. 그냥 깨끗한 것뿐만 아니라 반짝반짝 거린다는 거예요. 여러 개를 해서 하나는 부엌에 놔두고 하나는 제 차에다 놔두고, 차에도요. 이거 한번 싹 하니까요 얼마나 깨끗한지 몰라요. 아니 정말 간단해요. 깨끗하고 간단하고. 아, 그리고 샤워하고 나서 그 거울에 많이 뭐가 묻잖아요. 이 행주로 물기를 닦잖아요. 그럼 이 행주가 흡수력이 참 좋아서 너무 잘 닦이는 거예요. 그 샤워하고 나면 그 튀인 물들이 남아있어 막 자국이 났잖아요. 근데 샤워하고 나서 이 행주로 유리를 싹 닦잖아요. 그럼 정말 깨끗해요. 진짜 편하고 좋아요. 자, 그리고 또 하나. 짜잔! 이 박스에 뭐가 있는지 아세요? 우리 주부한테는 정말 편해요. 이런 실리콘 많이 보셨죠? 저도 예전에 있었는데 그렇게 많이 뭐 필요하진 않았는데 이거는 왜 특별하냐면요. 이 밑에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실리콘은 뜨거운 걸 넣어도 좋고 그 냉동에 넣어도 좋고 오븐에 넣어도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microwave에 넣어도 되고 dishwasher에 넣어도 괜찮다는 거예요. 뭐 곰탕 같은 거나 뭐 국을 끓여놓고 다 못 먹을 때가 있어요. 제가 좀 바쁘다 보니까 국을 미리미리 많이 끓여놔요. 많이 끓여놓고 한 이틀 정도 먹으면 또 가족들이 질려서 안 먹으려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남은 국은 이런 곳에다 넣는 거예요. 이렇게 넣고 여기다 이걸 지플락을 이렇게 close 한 다음에 그리고 냉동에 넣어요. 냉동에 넣고 제가 먹고 싶을 때 필요한 날 꺼내서 곧바로 microwave에 해도 되고 아니면 포트에 뜨거운 물 끓여서 거기다 넣었다가 꺼내도 되고. 여기 보면은 100% platinum silicone and BPA free인 거예요. 그러니까 안전하다고 믿을 수 있고, 이 플래티넘 실리콘이 뭐냐면요. 아기들 젖병에 그 꼭지 있죠? 그 꼭지를 플래티넘 실리콘으로 만들어요. 그러니 안전하겠다 생각이 들은 거죠. 이렇게 좋은 물건은 공유하면서 여러분들과 같이 편하게 쓰는 게 참 좋겠다 싶어서 알리고 싶었죠. 이 박스 안에는 이 컨테이너가 이렇게 6개가 들어가 있었고요. 가격은 $39.99, 40불.
요즘 이렇게 실리콘이 유행하는 이유는 environment 때문에, 환경 생각하기 때문에 자꾸 쓰레기를 만들기보다는 이렇게 reusable, 다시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다고 저는 그렇게 개인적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이것도 너무 좋다고 생각해요. 추천합니다. 오늘 동영상은 옆에 재밌는 카일리가 없어서 좀 심심했죠. <laughs> 그래도 이제 제 입장에서는 조금이라도 좋은 정보 같이 share하고 싶었고요. 다음에는 카일리도 같이 이 자리에 있기를 바라면서 오늘은 우리 카일리 없이 여러분께서 저희 올케가 돼주셔서 고맙습니다. Thank you for watching. Hope you liked it. Please like the video and don't forget to subscribe. Thank you and God bless you. Bye bye.